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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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자 이상. 오, 자, 오늘 스타피싱 호타고 대광어 나왔습니다. 대광어. 지난주에 못 잡았는데 오늘 열심히 해서 어, 대광어 한번 얼굴 봤으면 좋겠네요. 자, 오랜만에 우리 사한적이니. 어, 사춘사 화이팅. 어, 너 씨 뻥인지 아닌지 볼 거야. 맨, 맨날 대광어 잡는다고 막. 또 왜 따로 오셨어? 네, 반갑습니다. 오늘 대광어 화이팅. 민주 아빠님도 화이팅. 어제 못 잡은 거 오늘 잡으세요.
잡을 겁니다.
어우야, 저기 해가 뜨네. 일출. 오늘 단차는 한 오십에서 육십 정도. 오, 일출 왔어. 어, 야야, 이거 뭐냐? 아, 깻잎이네. 봐, 사장님. 어? 봤지? 오케이, 히트!
내 거야, 안 잡았어.
왔다.
어휴, 어휴, 어휴.
어휴, 꽝 변했다.
아, 칠자 안 되겠다.
작아, 작아.
육자네, 육자. 오자네, 진짜. 육자가 안 되네. 여튼 왔다는 게 중요하지. 광박면했잖아 벌써. 야, 나이스! 야, 오늘 된다. 내 어복 다 가져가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요. 지켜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나 어제 울컥했다고요.
아, 아까랑 비슷한데? 여튼 훌륭하십니다.
자, 헤어지들 우동 드시고 하세요.
아, 사촌사님 잘 먹을게. 동성아, thank you.
아니, 민주 형이 한 거야?
야, 어, 민주 아빠도 thank you. 잘 먹을게요.
그린 사람이 한 거야.
어, 맛있다. 야, 김 죽이는데, 김. 이게 뭐예요? 더덕?
아니, 홍어, 홍어.
맛있네, 홍어도. 잔치집 홍어네. 음, 알을 잔뜩 품었어요. 빨리 들어가 자. 왜 또 아직도 안 자고 있어? 다 잘 나오는 게 아니라 혼자만 잡고 있어, 지금. 자, 또 한 마리 나왔어요. 칠십팔 이래요. 빵이 어마어마하게 좋네. 저거 봐요. 동그래 동그래. 어, 지금 이제 바짝 그 활성도가 좋았을 때는 지난 것 같아요. 제가 지났고요. 일단 칠 인치 쓰고 바꾸겠습니다. 좀 작은 걸로. 이제 물도 살짝 죽을 거고 활성도도 떨어지니까.
왔다고, 아우.
끊어졌어.
아, 씨, 이거 또 나갔네. 이거 미치겠네.
또 끊어졌어?
아, 지금 대강화를 지금 몇 개를 놓치는 거야? 아, 왜 그래요?
히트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.
나이스!
던지면 되죠? 네. 자, 지금 카메라 꺼져서 이걸로 할게요. 야, 오늘 되는 날인데 어쨌든 입질을 많이 받고 있어요.
피토.
깻잎이네, 깻잎. 자, 요트 지금 빨펄로 두 마리를 잡았어요. 육 인치. 구십일?
응.
오, 구자였어? 오, 나이스! 구자가 나왔어요. 야, 씨. <laughs> 잔챙인가 보네. 십 년 만에 입질 한번 왔네요. 칠 인치에. 야, 씨발, 이렇게 치는데도 안 물어. 와, 똥 쳤는데. 아유, 왜 못 물지? 야, 이것도 안 물어. 나 미치겠네. 뭐야, 오늘. 입질은 봤는데 계속 못 물어. 오늘 어복이 없는데. 아휴, 또 왔다. 야, 이거 뭐야.
뭔데 그래?
잔챙이들, 잔챙이.
삼십 호가?
저 싼 거 같은데, 그러면? 어, 왔다. 아, 또 빠졌어.
너 뭔데 나도 많이 해야겠다.
야, 나 미치겠네. 돌아버리겠네. 확실히 왔거든. 어, 이거 봐. 참, 오늘 왜 이러냐?
아무리 작아도 그래.
거울로 갔네. 나이스. 와, 이사장님 나이스. 내 고기 가져갔어. <laughs> 아니, 칠 인치에서 숏바다 하는 건 그렇다 치는데 잔발이라도 잡으려고 오 인치를 쓰는데 안 걸려 나오네. 또 왔어. 아유, 이번에 걸었다. 씨. 아유, 드디어 걸었어. 근데 별로 안 커. 안 커, 안 커, 안 커. 광어네. 자, 그냥 들게요. 이게 안 되는 사람은 이렇다니까. 야, 씨. 자, 놔줍시다, 놔줍시다. 자, 세 번째 광어인데 또 잔챙이. 잘 가.
자리가 문제가 실력이 문제지 자리가 문제가 아니야.
야, 진짜 오늘 되는 날이네. 어제 한 마리밖에 못 잡았다더니 오십 마리 중에. <laughs>
형 집에 가자.
진짜 날이야, 날. 칠자네, 칠자.
진짜 멋있어.
아우, 야, 나 진짜 오늘 돌아버리겠네. <laughs> 와, 왜 못 무는 거야. 바이트는 백 퍼센트 광어 입질이에요. 단발성인데. 야, 씨, 안 되네. 이렇게 왔는데 입질이. 오, 얼음이 어디 있었어?
하나만 잡아. 아유, 우리 갖고 다니잖아요, 요즘 다 다른. 괜찮아요?
어, 아주 맛있는데?
저 돈 줘요. 이천 원이야.
알았어, 이따가 줄게. 자, 노출 스트레이트 훅으로 바꾸고 오 인치로 바꿨습니다. 지금 와이드 갭을 계속 쓰다가 하도 후킹이 안 돼가지고. 아,
저!
빠졌어, 빠졌어.
어허.
빠졌어, 빠졌어요. 아, 이번에. 와, 진짜 안 된다, 오늘. 아! 또 왔어. 아휴, 아, 질렸다, 질렸어, 진짜. 크지가 않아요.
안 커요?
안 커, 안 커. 야, 바이트만 징그럽게 받는다, 진짜. 와, 한 열 번은 받은 것 같아. 와, 나 바이트를 이렇게 받고서 못, 못 걸어내는 건 오늘 처음. 다 걸었으면 십 강이 넘었어. <laughs> 지쳤다, 지쳤어. 사이즈도 그렇고.
<laughs> 큰 거 잡으실 거예요. 아직 시간 있대요.
이렇게 역대급으로 입질 많이 받고 있는데 걸어내질 못하네. 바닥에 광어는 많네요. 광어는 많아. 아니었죠? 아, <laughs> 진짜. 또 왔네. <laughs> 골고루 가지가지 한다, 진짜. 야, 진짜 미치겠네. 단차를 더 낮춰서 지금 쓰고 있습니다. 지금 한 사십오 정도? 오십보단 낮아요. 아, 숏 바이트 때문에 사실 단차를 오히려 거꾸로 높였었는데. 풀어놨어? 히트! 빠졌다. 또 빠졌어. 나 진짜 미쳐버리겠다. 아, 또 히트?
와, 뭐예요?
린조? 야, 칠자도 칠자인데 일곱 개나 잡았어, 쟤. 또 히트야? 저 새끼. <laughs> 미쳤구만. 식광하겠는데? 자, 오늘 진짜 많이 나왔어요. 많이 나왔는데, 대광어도 많이 나오고, 구자도 나오고. 히트.
아우, 형님.
어, 힘 좀 쓰는데. 일단 육자 넘는 건 확실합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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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자 이상, 오, 오, 칠자 더 없겠는데. 버저비터네, 진짜. 마지막에 하나 주네.
진짜야?
어, 팔자, 팔자는 안 되겠다. 아이.
육자, 육자 후반.
칠자야.
딱 봐도 칠자야. 아, 됐어.
칠.
고생하셨어요, 조용히.
아이고, 여튼. 야, 이거 근데 너무 저기 한데?
놈이 어, 좋아 이거.
자자자.
자, 고생들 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다섯 시에 마감했네요. 아, 다섯 마리를 잡고도 별로예요, 기분이. <laughs> 오광했지만 대광어는 칠자가 안 되는 거 한 마리밖에 못 잡았고요. 오늘 엄청나게 나왔어요. 근데 잘 나왔는데 제가 입질도 많이 받았지만 오늘 걸어내질 못했네요. 약간 어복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어, 여튼 마지막에 한 마리 잡아서 정말 다행이고, 오늘 이상으로 마치고 다음 주에 좀 더 좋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끝.